루트 2는 2의 2분의 1승이라는 것을 알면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. 주어진 식을 정리하면 이렇게 됩니다. 그리고 이것을 다시 정리하면 곱해지는 수가 앞으로 내려오기 때문에 이렇게 됩니다. 로그 2의 2는 같지만 여기서는 1이 곱해졌다고 볼 수 있고 여기서는 2분의 1이 곱해졌고 여기서는 4분의 1 그리고 8분의 1이 곱해졌기 때문에 초항이 로그 2의 2이고 공비가 2분의 1인 등비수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등비급수를 구하는 공식인 1 공비분의 초항을 이용하면 로그 2의 2는 1이기 때문에 이렇게 됩니다. 따라서 정답은 2번의 2입니다.